지난주 저희가 성장하는 중산층의 시대를 주제로 정책비전 발표 1탄을 진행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오늘은 5대 메가폴리스를 주제로 정책비전 발표 2탄을 진행하겠습니다. 비전 발표는 후보님께서 직접 하시겠습니다. 모시겠습니다.
고생 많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한동훈입니다. 우리가 성장하는 중산층의 나라로 가기 위해서는 전 국토가 골고루 발전해야 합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지방의 발전 정책은 균등하게 나누어주기식의 지역 균형 발전이라는 틀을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그 결과 수도권의 집중은 오히려 더 심각해졌죠. 제2의 도시라는 부산도 인구 유출과 산업 쇠락을 걱정해야 하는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저는 수도권의 집중 문제를 단순한 분산이 아니라 전략적인 집중으로 풀겠습니다. 예산을 똑같이 나눠 갖자는 재정적인 PC주의가 아니라 실용주의적인 태도로 접근하겠습니다. 저는 이미 개헌을 위한 임기 단축까지 약속드렸습니다. 우리 국토를 균형적으로 멋지게 발전할 방안을 개헌 과정에서 헌법에 담겠습니다. 그것은 전국에 5개의 서울을 만들겠다는 겁니다. 바로 5대 메가폴리스 전략입니다. 첨단 산업을 발전시켜서 일자리를 늘리고 연구 클러스터 조성을 통해서 창업 환경을 조성하고 스마트 인프라와 우수한 교육 환경을 조성해서 청년들이 살고 싶은 도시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메가폴리스에는 AI, 바이오, 에너지, 미래차, 반도체 등 국가 전략의 5대 산업 분야를 중심으로 산업, 대학, 연구소, 청년 인재, 민간 자본이 함께할 겁니다. 저는 다음 순서로 이제 5대 메가폴리스 전략의 구체적인 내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로 제대로 된 산업 유치.
둘째, 정주 환경의 조성. 셋째, 첨단 인재의 육성. 넷째, 국토 인프라 종합 개발 2개년 계획입니다. 먼저 제대로 된 산업 유치입니다. 규제 제로 특구와 조세 제로 펀드를 제안합니다. 지역이 살려면 기업이 있어야 합니다. 첨단 산업 선도 기업이 지역에 들어서고 혁신 벤처 기업이 탄생할 유인을 제공해야 합니다. 저는 첨단 산업 클러스터 구축을 위한 두 가지 핵심 정책으로 규제 제로 특구와 조세 제로 펀드를 제안합니다. 규제 제로 특구는 AI, 바이오, 에너지, 미래차, 반도체 등 국가 전략 5대 산업 전략 분야에 각각 대응되는 특구로서 특구 안에서는 관련 산업 분야의 규제를 완전히 철폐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 특구 내에서만 철폐되는 규제를 파격적으로 제공하겠다는 겁니다. 일시적인 규제 완화, 부수적인 규제 완화가 아니라 전면적이고 영구적인 규제 철폐로 기업이 그 지역에 장기적인 투자와 R&D를 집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사례가 많이 있습니다. 미국의 보스턴 바이오 클러스터의 성공 사례처럼 우리 역시 AI와 의료 융합 분야에서 막혀있는 규제를 어떤 특구 안에서는 전면 해제하게 되면 산업의 밀집도는 자연스럽게 올라가게 될 겁니다. 더 나아가서 제약산업 관련 규제까지 특정 지역의 경우에 철폐한다면 제약기업 및 연계된 금융자본까지 유입돼서 완성형 산업 클러스터의 산업 클러스터로서의 도약이 가능해질 겁니다. 두 번째, 조세 제로 펀드입니다. 정부 재정 지원만으로는 지역 개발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돈에는 한정이 있으니까요. 지역에 대한 지속 가능한 민간 투자를 유도해야 합니다. 그것이 조세 제로 펀드입니다. 첨단 산업 클러스터의 유인책이 될 조세 제로 펀드는 규제 제로 특구 개발 사업에 투자되는 펀드를 말합니다. 수도권 부동산 매각 대금을 특구에 투자할 경우에 양도세를 즉시 이연시키고 5년 이상 투자 시 양도세 50% 감면, 10년 이상 투자 시 양도세 전액 면제 혜택을 주겠습니다. 펀드 수익에 대한 세금 역시 면제입니다. 이런 조세 제로 펀드를 통해서 민간의 자금이 자연스럽게 지역으로 유입되고 지역에 남아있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정주 환경의 조성입니다.
살고 싶은 환경이 조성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기업 유치나 교육기관, 연구기관의 발전도 장기적으로 그 지역에 남아있을 수 없게 되죠. 국내의 과학기술 청년 인재와 전문가들이 지역에 안정적으로 정주하고 연구와 생활을 병행할 수 있도록 교육, 주거, 생활 인프라 전반에 걸친 전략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기숙형 과학고와 영재고, 국제학교 및 외국인 학교를 설립 확대해서 이런 국내외의 인재가 가족과 함께 그 해당 지역에서 안정적으로 정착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단순히 일만 하는 공간이 아니라 삶의 질이 보장되는 도시 환경을 조성해야 합니다. 핵심은 스마트 및 AI 기술입니다. 연구기관, 기업, 주거지, 문화 공간이 통합된 복합지구를 만들고 자율주행 셔틀, 스마트 안전 및 복지, 디지털 헬스케어 등 첨단 기술이 적용된 생활 인프라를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첨단 인재의 육성입니다. 이 역시 집중의 힘을 발휘해야 합니다. 지역의 대학과 연구기관이 지자체들과 연계해서 컨소시엄을 이루고 관련 기업들과도 함께하며 발전해 나갈 겁니다. 앞에 제가 말씀드린 두 가지 방향과 시너지 효과를 이루게 될 겁니다. 기업들이 들어오게 해야 이렇게 대학과 연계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보스턴의 바이오테크 허브와 런던의 매드시티, 골든 트라이앵글, 런던, 옥스퍼드, 캠브리지를 말하죠. 실리콘밸리와 런던의 테크시티는 이런 유사한 성공 사례입니다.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 이들은 모두 대학, 지역, 산업의 전략적인 파트너십을 통한 클러스터형 메가폴리스의 모범입니다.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 R&D 중심에는 대학과 연구기관이 존재합니다. 대학의 연구 역량을 폭발적으로 높이려면 관련 산업 분야 학과에는 전면적인 자율 운영 권한을 보장하고 제도적, 재정적인 인센티브를 제공해야 합니다. 진정한 첨단 산업과 첨단 연구 클러스터를 발전하기 위해서 국책 연구기관의 전략적인 이전도 앞서 말씀드린 제가 첫 번째, 두 번째 말씀드린 것과 붙여서 추진하겠습니다. 특성화고, 마이스터고, 졸업생의 선취업, 후진학 제도를 확대하고 기업의 사내 대학도 활성화해서 주력 사업 분야에서 필요한 인재를 그 지역에서 키우겠다는 겁니다. 결국은 그 지역에 남아 일하고 그 지역에서 공부하는 것이 서울이나 수도권에 있는 것보다도 훨씬 더 큰 지속 가능한 이점이 있어야 하는데 그걸 파격적으로 제공하자는 겁니다. 연구력은 분산될수록 약해지고 집중될수록 강해집니다. 대학, 연구기관, 산업이 유기적으로 연결되고 물리적으로 집적된 연구 생태계야말로 첨단 산업 육성의 토대가 될 겁니다. 저는 어제 포항에서 포스텍 등 대한민국을 이끄는 과학기술 주력 대학의 연구자들과 학생들과 만났습니다. 참 많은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분들은 이 나라를 우상향 발전으로 이끌 준비가 돼 있고 그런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그분들을 대한민국을 위해서 일하고 연구하고 발전의 성과를 낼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드려야 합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취지가 그런 겁니다. 네 번째로 국토 인프라 종합개발계획, 개발 2개년 계획을 말씀드리죠. 메가폴리스의 배치 계획 단계부터 국토의 효율적 활용과 지역의 발전을 동시에 고려해서 장기적인 미래 계획을 세울 겁니다. 메가폴리스 5개 어디를 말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그걸 지금 정할 문제는 아닙니다. 어느 곳을 집중적으로 지원해서 메가폴리스를 키워야 할지부터가 우리의 준비 단계이고 그것부터가 이 일의 시작인 것입니다. 선거 생각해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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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찍어서 말할 수도 있는데요. 그러지 않겠습니다. 이건 그러기에는 너무 중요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다만 먼저 발표한 미래성장 2개년 계획과 흐름을 같이 해서 역시 이 계획도 그 내용에 포함되게 될 겁니다. 국토 인프라 종합 개발 2개년 계획도 함께 세우고 시행하겠습니다. 도로, 철도, 댐 등 국토의 인프라를 개발하면서 전력망, 통신망, 가스관, 수도관 등을 종합적으로 계획하겠습니다. 이를 통해서 단 한 푼의 국민 세금도 낭비되지 않도록 스마트하게 유능하게 추진하겠습니다. 인프라 개발에는 국민의 협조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송전망 같은 것이 어려운 것이죠. 그렇지만 저는 합당한 인센티브를 설계하고 전력사업 기반 기금 같은 재원을 충분히 활용해서 속도감 있게 추진하겠습니다. 더 늦어지면 안 됩니다. 지역의 발전을 위해서는 역설적으로 중앙정부의 강력한 리더십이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지역 차원에서의 행정구역 개편이라든가 통합 합산의 시도는 이루어졌지만 결국 그건 행정구역 간의 범위를 넓히는 것 외에는 큰 성과를 내기가 어렵습니다. 제가 중앙정부에서 장관을 해보면서 여러 규제를 담당해봤는데요. 그 이유는 뭐냐면 현실적으로 우리는 국토의 크기와 인구 집적도 이런 상황을 볼 때 대부분 정말 핵심적인 규제와 핵심적인 지원의 툴은 중앙정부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중앙정부에서 그걸 무조건적으로 이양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그건 중앙정부에서 해야 될 만한 특별한 이유가 있는 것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지방에서의 5대 메가폴리스를 만드는 이 집적은 과거처럼 bottom-up으로 올라가는 단계에선 한계가 아니라 중앙정부 차원에서 몇 년 내에 반드시 해내겠다는 정책적 목표를 가지고 정책적 우선순위를 두고 추진해야 하는 겁니다. 저는 그렇게 하겠다는 겁니다. 지자체 차원의 특정 지역을 선정해서 산업을 집중적으로 육성하고 규제를 과감히 철폐하는 전략적 결정을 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다 보니 지자체에서는 그런 결정을 하기 위해서 중앙정부의 장관이나 차관을 찾아다니면서 이렇게 해달라, 이렇게 해달라, 이렇게 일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데 그런 식으로는 일이 제대로 될 수가 없고 중앙정부 입장에서 그런 요구를 받으면 각 지자체마다 균등하게 말이 안 나도록 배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는 수도권 집중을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수도권 서울과 직접 경쟁할 수 있는 지역의 5대 메가폴리스를 중앙정부 차원에서 집중적으로 지원해야 합니다. 국가 차원의 판단과 리더십, 중앙정부의 정책적 결단이 뒷받침되어야만 가능한 일입니다. 반드시 이 메가폴리스 정책을 실현시켜서 전국에 5개의 서울을 만들겠습니다. 단순한 수도권 집중 문제를 해소하는 것이 아니라 AI 3대 강국, 1인당 국민소득 4만 달러, 중산층 70% 달성하겠습니다. 할 수 있는 목표입니다. 첨단 산업 발전과 균형적인 국토 개발은 성장하는 중산층의 시대를 여는 문이 될 겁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